잠시만요. 먼저 열어볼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인보우의 러블리 브라더 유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인보우의 고울배 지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인보우의 카리스마 리더 김재경입니다.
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레인보우의 조코피부 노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인보우의 에스라입니다.
네, 조금 전에 저희가 불러드렸던 곡은요, 저희 노래 중 하나인 선샤인이었고요. 여러분 오늘 분위기 어때요? 좋아요? 뒤도 잘 보여요?
안녕하세요.
와, 동명대학교 물 좋다. 너무 좋다. 그러게요. 날도 지금 딱 좋지 않아요? 선선하니?
아, 좋네요.
네.
좋은 날인데 동명대 저희가 이렇게 초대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맞아.
저희가 오늘 사실 우리 언니가 없어요.
맞아요. 원래 레인보우는 7명이어야 되는데 고울이 양이 지금 봉사활동 차원에서 아프리카 르완다에 갔다가 한국으로 오는 비행기 안에 있어요.
네. 빨리 오라고 했더니 아쉽게 그렇게 됐는데 저희가 대신 우리 언니 몫까지 열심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 이 분위기 그대로 그나마 최근에 활동했던 곡인 저희 노래 중 하나인 Tell Me Tell Me 불러드릴게요.
야유박인 거예요, 지금 주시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번 학점 A라는 거 아니에요?
에?
그럼 나 알았다.
<laughs> 저희가 오늘 우리 양 없이 6명이서 해봤는데 어때요?
안 좋다고요?
이렇게 활동하자?
네.
나쁜 사람들이네, 나쁜 사람들이야. 고울이랑 함께 해야죠.
우리 언니한테 일릴 거야.
그러면 고울이 데리고 올 테니까 내년에도 불러줄 거예요?
네, 좋다. 약속. 그럼 졸업하지 말고 계세요. <laughs>
근데 아쉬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뭔데요?
아쉬운 거 먼저 할까요? 좋은 거 먼저 할까요?
아쉬운 거?
아쉬운 거 먼저?
매도 먼저 받는 사람이 낫다 그랬어요.
아쉬운 거는 마지막 곡 한 곡 남았다는 거.
좋은 거는요?
좋은 거는 오승아 양이 말해줄 거예요.
제가 뮤지컬 그리스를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부산에서도 공연했었는데 봤어요?
와,
동명대학교가 짱이네요.
아, 진짜 보셨대요?
네.
우리도 안 갔다 왔는데 최고다.
서울에 놀러 오시면 꼭 공연 보러 오세요. 아셨죠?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는 아쉬운 마지막 곡 A 불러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